내 계획이 없으면 성령이 이끄신 대로 가니까 바울이 어때요? 성령이 이끄신 대로 가니까 전 유럽을 다 돌아다니는 거예요. 전 유럽을. 성령이 가라 하면 가고 성령이 가지 말라. 성령이 환경을 안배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환경을. 내가 환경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환경을 통해서 나를 이끌고 가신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끌어 가냐면 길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다른 길 다 막아버려요. 이게 하나님 인도예요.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 소원도 앞에 보세요. 예. 소원을 두고 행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 소원을 주는데 하나님의 소원이 돼요. 하나님의 소원을 두고. 그리고 그 소원을 따라서 쭉 하나님 나를 이끌어 가신다니까요.
네.
예. 근데 <clears throat> 어, 따라가 보면 알아요. 따라가 보면은 따라가 보면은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것들이 다 예비되어 있어요. 예, 내가 실패해도 괜찮고 넘어져도 괜찮아. 근데 내 인생을 내가 실패하고 넘어지고 뭐 죄를 지어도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고 가고 있다. 이게 아브라함 이야기고요, 이삭의 이야기고 야곱의 이야기예요.
네. 네.
창세기를 읽어보시니까 제가 안식년 가서 읽은 게 뭐냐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개판이에요.
음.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찾아오시고 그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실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 목적이 없었어요. 그들의 인생은. 아브라함은 아들 하나 잘 얻겠다.
음.
그거였죠. 그죠? 자기 목적은 아들 하나 잘 얻는 게 자기 인생의 목적이야. 이삭은요, 이삭도 그냥 별, 별, 별 그거 없어요. 그냥 자기도 아들 둘 낳아가지고 그냥 잘 사는 게 그냥 이삭의 목적이었고. 야곱, 야곱은, 야곱은 야, 라헬하고 <laughs> 요셉하고 베냐민만 있으면 되는 인간. 그게 자기 인생의 목적이에요. 요셉도 그냥 아빠 밑에서 채색 옷 입고 사는 게 그냥 그 인생의 목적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네 사람 다 자기 인생의 목적대로 절대로 못 살게 만드는 거예요. 자기 인생 계획을 다 부숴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목적으로 이끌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뭘 만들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고 하나님 나라가 되도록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성경에서 가장 큰 흐름을 보셔야 돼요. 가장 큰 흐름. 그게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서 믿음이란 무엇이고 하나님이 인생을 어떻게 들어쓰시고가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진짜 행복해져요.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가만히 있어도 보인다니까요. 예. 저는 제가요, 목회할 때 진짜 힘들었어요. 왜 힘들냐면 하나님 음성 듣기를 했거든요.
그 개척 때부터 해가지고 그, 그 생명의 삶 있죠. 온누리에서 나온 생명의 삶, 큐티.
네.
매일 큐티 했다니까요. 매일 큐티 할 뿐만 아니라 매일 나눔을 했다니까요. 하나님 음성에 민감하려고 막 듣고, 하나님 이번에 이런 일이 있는데 이게 하나님 뜻입니까? 아닙니까? 침 뱉어보기도 하고. 그 말씀 들으면서 고기처럼 이렇게 막 튀어오르는 말씀이 있으면 그게 하나님 음성이다 해갖고 그거 듣기도 하고 막 십, 십 년을 그걸 했는데요. 하, 골치 아파 죽겠어요. 하나님 뜻이 그 분별이 안 돼, 분별이. 미친다니까요. 그게 막 유명한 예언자 찾아가 보기도 하고 온갖 막 성령 세례 받아보기도 하고 온갖 해도 하나님 뜻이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의 뜻은요, 이거냐 저거냐가 아니고요, 끌려가는 거예요. 알 필요가 없어.
맞습니다. 아멘.
모르고 간다니까요. 모르고. 양이요. 양이 가는데 이게 하나님의 길인가 아닌가 알고 가는 양 없다니까요. 양은 그냥 목자, 목자 소리만 듣고 목자만 따라가는 목자. 끌, 끌고 가는 대로 그냥 끌려가. 근데 가보니까 그게 다 하나님 예비해 놓은 다 길이에요. 하나님 음성 들을 필요도 없어. 저는. 저는 안 듣습니다. 요즘은. 안 들어도 뭐예요? 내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뜻이에요. 그렇잖아요?
아멘.
하나님 뜻이 아닌 게 없어요. 다 하나님 뜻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그렇죠?
아, 되는 것도 알고 안 되는 것도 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왜 하나의 일에 대해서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가리냐 말이에요. 내 삶에 호흡하는 거, 먹고 마시는 거, 이렇게 사람들 만나는 거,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하나님 뜻으로 충분한데, 그 내, 내가 뭔가 내 원하는 대로 하고 싶으니까 하나님 뜻을 막 알려고 하죠. 내, 한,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 마음대로 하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예, 그걸 알고 나니까 하나님 뜻을 알 필요도 없어. 아, 하나, 내, 내 뜻대로 안 되게 하는 게 하나님 뜻이구나 아니까 내 뜻대로 안 돼도 하, 이게 하나님 뜻이구나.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게 하나님 뜻이구나. 어떤 일이 와도 이게 하나님 뜻이구나. 내 돈이 부족하도 아, 이게 하나님 뜻이구나. 돈이 많아도 하나님 뜻이구나. <laughs> 다 하나님 뜻이야. 그러니까 뭐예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가 되는 거예요.
좀 세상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 뜻이니까.
아, 맞아.
음. 그죠? 예. 그래서 그, 어, 그게 이제 팔 장에 가면은 이제 그 오병, 칠병, 예, 칠병이 나오죠, 그죠? 예, 일곱 개의 떡으로 모든 사람을 먹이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 우리가 지금 거기도 이제 그 하늘에서 떨어진 떡, 그죠? 하늘의 말씀을 우리가 어, 받아 먹을 때 우리가 배가 부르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열리는 것들이 굉장히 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칠 장 마지막에 삼십일 절부터 보면은 거기에 그 귀가 삼십이 절에 칠 장 삼십이 사람들이 귀 먹고 어눌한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서 안수하여 주기를 간구했다. 귀가 먹고 어, 어눌하다. 말을 간신히 하는 자들, 그죠? 귀가 멀어 있고, 예, 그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가 이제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예요. 말씀이. 예. 왜냐하면 우리는 내가 듣고 싶은 걸 듣고 내가 지금까지 들어왔던 것을 계속 듣고 싶으니까 이, 이 귀가 멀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그를 데리고 가시는데 정리해 보면은 참 이 재밌어요. 왜냐하면은 손가락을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가요. 무리에서 떼가지고 이 사람을 고치는데요. 귀 먹고 입이 어눌해요. 근데 고치는데 손가락을 양귀에 넣고, 예? 어떻게 먹는 거예요? 손가락 넣고 그 다음에 또요 재밌는 게 이렇게 넣었죠. 그 다음에 침을 뱉어. 침을 탁 뱉어가지고, 예? 이걸 가지고 혀에 손을 대는 거야. 좀 더럽잖아요 지금. 예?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고 에바다 하니까 열렸죠. 근데 사실요 이걸 이렇게 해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냐면은 이 굉장히 그 낮은 차원의 치유행위라는 거예요. 치유술사 있잖아요.
네.
병 고치는 그 능력자 가운데 아주 낮은 수준의 저급한 수준의 치유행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예수님이 야, 귀 열려라, 응? 입 열려라, 그냥 말만 하든지 아니면 아주 고차원은요 말도 안 했는데 그죠? 스치만 지나갔는데도 <laughs> 나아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런 그 능력을 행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능력을 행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 사람을 따로 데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손가락을 그 귀에 넣죠. 왜냐하면 이 사람은 이제 예, 들리지 않죠. 그러니까 이 귀에 대면서 뭐예요? 접촉하잖아요. 접촉하면서 그 사람을 뭐죠? 더러운 자가 아니라 접촉한다는 말은 네가 더러운 존재가 아니다. 내가 너를 받아들인다. 그죠? 예, 네가 더러운 모습, 죄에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이, 이 저렇게 거룩하신 분이, 예? 예수님이 나를 만진단 말이에요. 그죠? 접촉한단 말이에요. 유대인들은 접촉하는 것이 안, 이렇게 율법으로 보면 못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을 이렇게 귀를 만지고 난 침을 뱉어서 그 혀에 손을 대고 하늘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죠? 예. 그리고 에바다 하니까 열렸죠. 예. 그래서 여기도 예수님이 <clears throat> 그 아까 전에도 그 예, 수로보니게 여인도 그 부스러기가 결국은 그 은혜잖아요. 은혜. 은혜로 이 여인을 살려내는 것이고, 또 이 그 귀 먹은 사람도 직접 접촉해서 그 은혜로 예수님이 살려낸다는 걸 이야기해주고 있죠. 팔 장이 넘어가서도 그 다음에 팔 장 일 절 이 절 쭉 보시면 거기도 예수님이 이 기적을 행하시는데 기적이 포커스가 아니고 보면은 예수께서 일 절에 보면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었죠. 이 절에 보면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했죠. 그 다음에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인데 먹을 것이 없다. 삼 절에 만일 내가 저희를 굶겨 집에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먹이는 이유가 뭐냐면은 긍휼 때문에. 긍휼. 예. 그래서 예수님이 가져오시는 천국은 긍휼의 나라지 그 심판의 나라가 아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긍휼이 주님 앞에 서면은 우리가 조금도 어때요? 부족함이 없죠. 예, 긍휼만 입으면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긍휼의 나라에 초점을 그 맞춘다. 이렇게 하고 오늘 이제 했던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사람이 마음속에 악하기 때문에 먼저 우리 자신이 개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예? 우리가 은혜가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아서 그 은혜를 받아 먹을 수 있는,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우리 자신을 우리 속에 있는 죄를 보게 만드시고 그걸 통해서 내, 내 안에 있는 율법주의를 깨뜨리신다. 깨뜨리시고 은혜만 구하도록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예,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을 통해서 아, 그의 간구를 들어주시지 않은 것이 하나, 예수님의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보게 되었고, 또 그의 간구에 에, 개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어, 자신이 이 상에, 상에 있는 좋은 음식을 에, 받아 먹을 자격이 없다는 사실을 알 때에만 에, 비로소 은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의 간구도 듣지 않으시고 또 어, 자녀들이 먹는 것도 주지 않으시고 예, 거절하심으로 어, 참 은혜를 만나게 하신 것을 보게 됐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복을 주시지 않고 예, 좌절과 실패와 고난 속에 우리를 두신 것은 음, 우리로 하여금 예, 우리의 의가 하나도 없음을 드러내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의, 그 의, 하나님의 은혜만 의지함으로 우리 마음속에 천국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인 것을 우리가 알게 하시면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참으로 이제 내가 개의 자리에서 부스러기를 얻어먹었기 때문에 내가 개를 만날 때도 어, 개라고 정죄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 속에 더 풍성하게 체험되고 경험되고 마음껏 주님을 자랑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